안녕하세요. 지혜샘미TV의 지혜샘입니다. 샘미들, 6월 손유희 많이 기다리셨죠? 6월 손유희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요. 안녕 지혜, 안녕 지혜, 안녕 지혜, 만나서 반가워. 안녕 다희, 안녕 다희, 안녕 다희, 즐겁게 놀자. 안녕 희승, 안녕 희승, 안녕 희승, 밥 맛있게 먹었니? 안녕 영주, 안녕 영주, 안녕 영주, 우리 재밌게 놀자. 안녕 소희, 안녕 소희, 안녕 소희, 우리 인사해요 하고 꼭 안아주세요. 친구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하시고 마무리 하셔도 돼요. 두 번째 손유희는 간단한 공간 개념에 대해서 노래해 볼 거예요. 시작해요. 롤리폴리 롤리폴리 위 위 위 위 위 위, 손을 위로 흔들, 손을 위로 흔들, 짝짝짝 짝짝짝. 롤리폴리 롤리폴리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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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바닥을 쿵쿵 바닥을 쿵쿵 쿵쿵쿵 쿵쿵쿵, 롤리폴리 롤리폴리 옆 옆 옆 옆 옆 옆, 친구 손을 잡고 친구 손을 잡고 흔들어 흔들어, 롤리폴리 롤리폴리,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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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손을 쭉쭉 펴고 손을 쭉쭉 펴고 앞으로 앞으로, 롤리폴리 롤리폴리, 뒤 뒤 뒤 뒤 뒤 뒤, 손이 어디 갔지 손이 어디 갔지, 무릎에 무릎에 하고 손을 무릎에 올려놓고 이제 노래를 마무리하시면서 이야기 나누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친구들에게 칭찬해주는 칭찬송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마지막 손유희는 제가 일상생활 중에서도 굉장히 자주 해요. 뭔가 칭찬받을 일 있을 때 아주 간단하게 잘했다, 멋지다라는 그 간단한 문장을 음률을 넣어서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쓰레기를 집었어요. 헉, 우리 지혜가 쓰레기를 주웠어. 우리 다 같이 칭찬해줄까요? 다 같이 짝짝 잘했다 멋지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칭찬을 해주실 수도 있고요. 저는 정리할 때 아이들이 정리를 좀 독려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노래를 자주 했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은 지금 블럭, 빨간 블럭만 정리해야지 선생님 도와줄 친구가 있나? 한번 볼까? 누가 제일 정리 잘하나? 지혜처럼 선생님처럼 누가 제일 정리 잘하나? 다희처럼 영주처럼 하면서 친구들 이름을, 정리를 하고 있는 친구들 이름을 하나씩 넣어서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아이들이 저도 하고 있어요, 저도 하고 있어요 하면서 자기가 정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하는 모습을 칭찬을 해주시면서 모두 다 같이 참여할 수 있게 하는 효과가 있으세요. 그럼 6월 손유희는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